안녕하세요. 포커스성형외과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연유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어서 궁금점을 중심으로 해서 해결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눈이라고 해서 이 수술은 절대로 불가능하다, 아니면은 이 수술은 절대로 가능하다, 그렇게 딱 잘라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은 없어요. 일반적으로 자연유착이라 하면 절개를 하지 않는 수술이기 때문에 자연유착에 좀 더 유리한 눈이 있고 좀 더 불리한 눈이 있을 수 있겠죠. 피부가 아무래도 좀 얇고 지방이 많지 않고 눈 뜨는 힘이 충분하게 있다 하면 자연유착에 좀 더 유리하고, 그렇지 않은 눈이라고 하면 자연유착이 좀 더 불리합니다. 하지만 자연유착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자연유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한쪽 눈의 쌍꺼풀이 좀 작다 하면 좀 더 큰 쪽으로 자연유착을 통해 가지고 쌍꺼풀을 좀 맞출 수가 있겠죠. 하지만 쌍꺼풀이 큰 경우에 좀 더 작게 낮추려고 한다면 자연유착보다는 좀 더 절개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쌍꺼풀 액이나 쌍꺼풀 테이프를 눈에 붙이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좋지가 않아요. 피부 자체가 그런 테이프를 붙이거나 액을 붙임으로 인해서 피부가 두꺼워지고 그리고 탄력을 좀 잃기 때문에 추후에 나중에라도 자연유착을 할 수 있는 눈이라 하더라도 피부가 이미 질겨져서 절개를 해야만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꺼풀 테이프라든가 쌍꺼풀 액을 오래 붙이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쌍꺼풀을 좀 더 크게 만들려고 한다면 자연유착으로 충분히 쌍꺼풀을 크게 만들 수가 있는데, 절개로 유착이 아주 단단하게 생겨 있는 쌍꺼풀을 작게 만들려고 하면 자연유착으로는 거의 불가능하고 절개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절개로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그게 유착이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작은 쌍꺼풀은 큰 쌍꺼풀로 만들 때 자연유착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절개 수술로 큰 쌍꺼풀로 유착이 심하게 되어 있는 경우에 자연유착으로 낮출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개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자연유착도 매몰 방법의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매몰 방법을 기다란 하나의 라인을 만들어 주기보다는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라인을 사용을 했다면, 자연유착은 라인을 만들 때 포인트가 아니라 이런 라인, 긴 하나의 선으로 만드는 데 약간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절개 방법을 하면 쉽게 풀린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수술을 해보면 자연유착에 적합한 눈을 수술했을 경우에는 거의 풀리지 않습니다. 다만 자연유착에 불리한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에 자연유착을 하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풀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사람마다 이 눈폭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5개에서 6개, 어떤 경우에는 약간 7개를 사용하기도 하고 대개 한 5개에서 7개 정도의 찝는 포인트를 만듭니다. 자연유착할 때는 봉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밥 제거 안 합니다. 거의 없죠. 그 바늘로 살짝 구멍만 내기 때문에 거의 흉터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연유착하면 큰 붓기는 한 일주일 정도 되면은 큰 붓기는 어느 정도 빠집니다. 잔붓기는 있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어색할 정도로 많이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잔붓기는 눈 뜨는 연습을 열심히 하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서서히 빠집니다. 아무래도 눈 수술을 하면 눈이 약간 부어있기 때문에 컨택트 렌즈를 끼게 되면 안구가 좀 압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붓기가 많이 빠진 시점, 그래서 수술하고 보통 한 4주가 지난 시점에 렌즈를 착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수나 화장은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자연유착에 대해서 많은 궁금한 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